말을 하다가 영상이 중간에 끊겼는데, 아, 어디까지 했지? 아, 엘리 교체, 엘리 야수로 교체했으면 하고요. 치리노스는 선발로 교체를 해야죠. 그, 아, 당연히 치리노스는 선발로 교체하고, 엘리도 선발로 교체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부분이겠지만 아마도 구단에서도 선발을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교체를 한다고 생각하면, 교체를 한다고 하면은 선발로 생각을 하겠지만, 그냥 지금 선발보다는 선발 투수를 최채흥이나 또 누가 있죠? 없나? <laughs> 최채흥 말고는 이정용이 올라오길 바, 바라야 되나? 이정용이 컨디션이 올라와서 입대 전에 퍼포먼스가 나오길 바라야 되는 건가? 최채흥 말고 또 없나? 해줄 만한 선수가 이지강은 안 돼요. 이지강은 너무 불안정해서 너무 믿음이 안 가. 이지강은 안 되고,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선발 투수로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이 있다면은 엘리를 야수로 교체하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하죠. 아, 그리고 한화의 지금 대체 외국인 야수가 이름을 모르겠는데 저번에 보니까 꽤 잘하더라고요. 꽤 잘하는데 육 주잖아요. 육 주면은 이번 달 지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번 달 지나서 만약에 한화가 플로리얼이든 지금 대체 외국인이든 풀게 된다면은 그때 가서 풀면은 저기 뭐야 한국 시리즈 가을 야구에 나올 수가 없죠. 그때는 그때 가서 풀어가지고 영입을 한다고 하면은 한국 시리즈나 뭐 가을 야구에 나올 수가 없죠. 내가 알기로는 칠월 말까지 등록을 해야 그 한국 시리즈나 가을 야구에 나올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선수들은 안 되고, 알아봐 그 list up을 해서 저기 뭐야 야수 쪽으로 바꿨으면 좋겠고, 아 지난번에 포수가 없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박동원이 빠지면 포수가 없다고 얘기했었는데, 그게 이주원 선수가 못한다거나 뭐 없는 수준이라서가 아니라, 만약에 박동원을 내렸는데, 그러니까 말소를 해가지고 이 군으로 내려서 휴식을 줬는데 이주원 선수가 부상을 당한다거나 만약에 작전을 써야 하는 상황이 뭐 대주자 교체라든가 대타라든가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이주원을 <laughs> 교체를 할 수가 없잖아요. 이주원 말고는 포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박동원 말고 포수가 없는 게 아니라 이주원, 박동원, 이주원 말고는 포수가 없는 상황이나 마찬가지다 보니까 둘 중에 하나라도 빠지는 날에는 사실상의 그 포수가 없는 것과 다름이 없다. 없는 것과 다름이 없는 건 아니고 꽤나 힘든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라도 지금 빠질 수가 없는 상황이고, 다른 포수 자원들이 좀 컨디션이 올라와서, 컨디션보다도 실력이죠. 실력이라고 봐야겠죠. 실력이 올라와가지고 뭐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준다면 모를까, 지금 박동원, 이주원 외의 포수들은 일 군에서 쓰긴 상당히 힘든 실력들을 가지고 있어서 빨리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포수진들이. 그리고 어제 같은 경기는 저기 뭐야 문보경도 꽤나 좋은 타구를 날렸었고 오스틴도 홈런을 치기는 했지만, 이게 지금 lg 트윈스 야수진의 문제가, 타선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가 꾸준함이 없다는 거예요. 계속 꾸준하게 성적이 잘, 그러니까 점수를 잘 뽑아내고 꾸준하게 좋은 경기를 보여준 게 아니라 한번 빵 터졌다가 계속 쭉 가라앉았다가 빵 터졌다가 가라앉았다, 아니면 빵 터졌다 가라앉았다 빵 터졌다가 뭐 이, 이런 식으로 불규칙적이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타선이 안 좋은 건데, 어제가, 어제 오스틴이 홈런 때린 것도 그렇고 뭐 문보경 타구가 좋았던 것도 그렇고, 그게 그렇게 신뢰가 안 가는 게 기존에도 뭐 잘 계속 안 좋다가 좋았, 좋은 모습을 보일 때도 있었으니까.
박정훈 대령에게.
근데 그 오스틴 같은 경우는 몇 주 만에 홈런이라고 했나? 하여튼 이십 홈런인데 십구 홈런에서 이십 홈런까지 몇 주가 걸려, 한 달? 거의 한 달 걸렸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거는 의미가 있죠. <coughs> 거의 한 달 만에 홈런이 나온 것에 대해서는 의미가 있는데, 그것 말고는 그렇게 뭐 타선이 좋은 타구를 날렸다고 오지환이 안타 쳤다고 뭐 그렇게 크게 의미를 가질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한 일주일 이상, 최소한 사, 세 경기만이라도 좀 꾸준함을 보여주는 야, 모습을, 꾸준함을 보여준다면은 그나마 좀, 아, 이제 바닥 짚고 올라오나 보다 하는 기대를 갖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는 아닌 것 같아요. <coughs> 그리고 아, 이광환 감독님이 돌아가셨던 얘기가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coughs> 아유, 이광환 감독님 정말 좋은 감독님이셨던 것 같아요. 선수들한테도 모르겠어요. 내가 선수가 아니어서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팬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성적을 내서 좋은 감독이라는 게 아니고 뭐 경기 그 결과물, 결과물이라든가 경기를 보면서 정말 그때는 야구를 재밌게 했었어요. 뭐 구십사 년도 그렇고 구십 년도 그렇고, 구십 년도가 누구였지? 백인천 감독이었나? 하여튼 야구를 재밌게 하던, 팬들을 끌어당기던 그런 감독님이셨는데 돌아가셨다는 게, 뭐 사람은 언젠가는 죽게 돼, 돼 있죠. 죽게 돼 있는데 좀 슬픈 소식이네. 슬픈 소식이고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lg 트윈스는 오늘 꼭 승리해서 감독님의 그 가시는 길에 오늘뿐만이 아니라 한 며칠 동안 연승을 달려서 감독 야수들 좀 컨디션 좀 끌어올리고 되찾고 컨디션 좀 되찾고 그래서 감독님 가시는 길에 좀 밝은 빛을 이렇게 비출 수 있도록 팬들도 감독님 가시는 길에 덜 슬퍼할 수 있도록 좀 오늘 경기 앞으로 몇 경기 시즌 끝날 때까지 좀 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